어허이, 그냥 사라면 살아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왜 미국 주식 그리고 미국 지수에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 혹은 투자를 하고 있지만 미국 시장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 모두 집중해주세요. 먼저 왜 미국 주식일까요? 미국은 세계 경제를 이끄는 거대한 엔진과 같습니다. 애플, 아마존, 구글과 같은 혁신적인 기업들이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를 선보이며 성장하고 있죠. 이러한 기업들의 성장은 곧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투자자들에게 높은 수익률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미국 주식시장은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며 다양한 산업 분야의 기업들이 상장되어 있어 투자 선택의 폭이 넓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미국 지수에 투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미국 지수는 시장 전체의 흐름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. S&P 500, 다우존스 지수, 나스닥 지수 등 다양한 지수가 있으며 이 지수들을 추종하는 ETF 상장 지수펀드에 투자하면 개별 종목을 일일이 분석할 필요 없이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줄이면서 시장 전체의 성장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미국 지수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경향을 보여왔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미국 주식시장에도 위험은 존재합니다. 금리 인상, 인플레이션, 지정학적 리스크 등 다양한 요인들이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위험 요인들을 잘 관리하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꾸준히 투자한다면 미국 주식시장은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. 투자는 신중하게 그리고 현명하게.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. 함께 성장해 나갑시다. 감사합니다.